외심인 걸 골라라 했는데, 외심이라는 거는 이제 변을 2등분 해가지고, 똥을 보면 놀라니까 놀랄 외자, 변을 보면, 그래서 변을 2등분 해가지고, 이거 봐. 변을 2등분 해가지고 2등분 한다란 말은 직각으로 잘라야 돼. 직각으로 변을 수직 2등분 해가지고 올라오거든, 외심은. 그래서 이거는 변을 2등분 했지만 수직으로 올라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외심이 아니야. 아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그렇게 생긴, 요렇게 생겨가지고 여기에 이제 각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질 거야. 그래서 외접원이 생기거든. 그래서 여기 봐봐. 각에 이르는 거리가 이렇게 같다라고 돼 있지. 그래서 이건 외심 맞아. 이렇게 외접원이 이렇게 생길 거라는 거야. 외접원이 이렇게 생겨. 그럼 기역은 외심 맞고, 니은은 외심의 출발점이잖아, 그지? 그 변을 2등분 해갖고 올라오니까. 그래서 디귿도 맞고, 니은은 봐봐. 뭐 변에 대한 이야기 출발도 아니고 여기 거리가 같다는 말도 없지. 그래서 안 되는데, 요 봐봐. 각을 2등분하면 이 내심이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짐작하고 다음 시간에 보면 된다. 내심이 될 것 같고, 이거는 기역은 봐봐. 일단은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외접원이 생기니까 외심 맞지? 외심 찾는 거야, 외심. 외심. 그 다음에 여기에서 봐봐라. 변을 2등분 했고 수직으로 올라와야 돼. 얘는 안 되는 이유가 이거 수직이 아니잖아. 수직이. 예. 수직 기호가 없기 때문에 이건 안 돼. 그냥 2등분 했지만 수직이 없어서 이건 안 되는 거야. 이게 사실 무게중심 되거든. 이거 무게중심. 그래서 외심 찾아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거지만 답은 아니라는 거야.